희망이 있어, 나눔이 있어, 따뜻한 세상 만들어가요. 따뜻한 나눔 구십구 점 구 오비에스 라디오.
노년층 환절기 폐렴 예방법. 이천이십일 년부터 이천이십삼 년까지 삼 년간 폐렴구균 감염증 환자가 증가했으며 이천이십삼 년 환자 중 육십오 세 이상이 오십육 점 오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 노인성 폐렴은 뚜렷한 증상 없이 기력 저하, 식욕부진 등으로 나타날 수 있어 예방이 필수적입니다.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은 보건소 등에서 무료로 폐렴구균 백신 접종을 받아주세요. 독감으로 인해 폐렴이 발생할 수 있으니 반드시 매년 독감 예방주사 접종을 받아주세요. 일반 감기는 이 주 이상 지속되지 않으므로 오랫동안 감기 증상이 있다면 병원을 방문해주세요. 폐렴은 공기를 통해 전염될 수 있으므로 사람이 많이 모인 곳에는 마스크를 착용하거나 오랫동안 외출하지 말아주세요. 건강한 식습관과 규칙적인 운동 습관, 충분한 수면으로 면역력을 키워주세요. 작은 실천으로 지키는 건강, 환절기 폐렴 예방법 꼭 기억해주세요.
인천 섬을 품은 축제가 펼쳐집니다. 이천이십오 년 인천 섬의 날 페스타 섬띵. 인천 섬 주민들이 들려주는 섬 이야기와 특산물. 만지고 느끼고 경험하는 섬의 특별한 하루가 여러분을 기다립니다. 섬에서 담아온 아름다운 순간들과 축하 무대까지. 하루 동안 인천의 아름다운 섬들을 모두 만나는 시간. 이천이십오 년 인천 섬의 날 페스타 섬띵. 십일월 이십구일 토요일 상상 플랫폼에서 만나보세요.
따뜻한 나눔 구십구 점 구 오비에스 라디오. 지금까지 여러분은 대한민국 경기도 수원에서 보내드린 오비에스 라디오를 들으셨습니다. 오비에스 라디오는 지상파 방송으로서 공적 책무를 실현하고 지역 밀착형 컨텐츠로 더욱 살기 좋은 경기 인천을 만드는 데 보탬이 되고자 합니다. 사랑을 받는 경인 지역 라디오 방송이 되도록 늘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오비에스 라디오는 방송미디어통신심의위원회의 심의 규정을 준수합니다. 분야별 책임자는 편성 차규남, 광고 박진용입니다. 오늘 하루도 수고하셨습니다. 저희 오비에스 라디오와 함께해 주신 청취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에프엠 구십구 점 구 메가헤르츠 오비에스 라디오입니다. HLMD-FM.
에프엠 구십구 점 구 오비에스 라디오.
따뜻한 나눔 구십구 점 구 오비에스 라디오가 여섯 시를 알려드립니다. 따뜻한 나눔 구십구 점 구 오비에스 라디오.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대한민국 경기도 수원에서 보내드리고 있는 오비에스 라디오입니다. 호출부호 HLMD-FM 구십구 점 구 메가헤르츠 출력 오 킬로와트로 매일 이십사 시간 방송되는 오비에스 라디오는 경인 지역의 가치를 드높여 희망을 일구고 지역사회와 함께 성장해가는 순도 구십구 점 구 황금 같은 방송이 되겠습니다. 저희 오비에스 라디오는 열린 방송을 지향합니다. 다양한 청취자 참여 기회를 만들어 친밀하고 유쾌한 지역 밀착형 프로그램들로 청취자 여러분들의 기대에 부응하겠습니다. 오비에스 라디오는 방송미디어통신심의위원회의 심의 규정을 준수합니다. 분야별 책임자는 편성 차규남, 광고 박진용입니다. 오늘도 따뜻한 나눔 구십구 점 구 오비에스 라디오와 함께 행복하고 활기찬 하루 시작하시길 바랍니다.